어, 노래 끝나고 마이크가 돌아올 시점이 되니까 딱 맞게 화면이 돌아왔네요. <laughs> 아우, 다행이야. 네. <laughs> 달이 차오른다 가자를 들어보셨고요. 음, 제가 아까 광우병 조사단 언제 오나요? 오늘 오나? 뭐 내일 오나? 뭐 이렇게 얘기했는데 오늘 새벽에 도착을 했다고 하네요. 오늘 새벽 인천공항을 통해서 귀국을 했다고 하고요. 오늘 오후 세 시에 논의 결과를 종합 발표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어, 조사단장 주이성님 입국 직후에 이번에 발견된 광우병 소의 연령과 비정형 여부 등을 조사했다라고 하면서 미국의 광우병 관리 체계가 정상적으로 관리되고 있음을 확인했다라고 밝-, 밝혔다고 하네요. <laughs> 어떻게 밝혔지? 어떻게 알았지? 네, 이거 어떻게 아시나요? 대체 어떻게 밝히신 건가요? 정말 궁금한데. 어, 일단 정부에서는 계속해서 뭐 미국의 도축장이 뭐 위생적이고 안전하고 계속 이런 이야기를 하는데 과연 그럴까? 사실 대다수 전문가들이 미국이, 어, 이 연령을 제대로 확인하기가 어렵고 전수조사 자체가 어렵고 이 들의 음, 영 점 일 퍼센트도 안 되는 수만 이 제대로 검사를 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검역, 일단은 검역 중단은 기본이고 수입 중단 조치를 해야 된다라고 이제 우려를 하고 있는 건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셔가지고 광우병 발생 농장도, 음, 들어가 보지 못하고 농장주도 만나보지 못하고 이런 가운데서 대체 어떻게 미국에서 잘 되고 있는지를 확인하셨다는 건지, 예, 알기가 어렵네요. 일단은 뭐, 음, 정부에서 세 시에 논의 결과를 종합 발표할 예정이라고 하니까 좀 지켜봐야 되긴 하겠지만 이 정도 이야기. 미국에서 광우병 관리 체계가 정상적으로 관리되고 있음을 확인했다라고 이야기를 하신 거 보면 아마도 이제 우리가 바라는 검역 중단, 수입 중단 이 같은 조치는 절대 내려질 가능성이 적다, 이렇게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국민의 불안감을 감안해서 지금 뭐 오십 퍼센트 개봉 검사 이런 걸 실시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이 검역 강화해서 그런 거죠. 근데 웃긴 건 나머지 오십 퍼센트에서 나오면 어떻게 되는 거죠? 미국에서는 영 점 일 퍼센트밖에 조사를 안 하는 상황이고, 그럼 나머지 구십구 점 구 퍼센트 소는 그냥 들어오는 거잖아요. 그 소들 중에는 반을, 어, 우리가 조사를 하는 거고요. 또 조사하는데, 음, 까가지고 얼굴로 보-, 눈으로 보고 냄새 맡고 이렇게 조사를 하는 거잖아요.
그러면 정말 안전한가? 우리 국민들이 안심하고 미국산 소를 먹을 수 있을 것인가? 근데 미국산 소고기라고 또 누누이 이야기 드리지만 써놓고 판매하는 데는 요즘 거의 없잖아요. 지금 이렇게 된 마당에. 그러면 결국은 우리 아이들 급식, 군대 이런 데로 이제 흘러들어가는 거 아니냐. 그리고 고기가 또 이제 고기만 문제가 아니잖아요. 여기저기서 우리가 알게 모르게 먹게 되는, 섭취하게 되는 이런 미국산 쇠고기 위험은 어떡할 것이냐. 네, 계속해서 이제 문제가 제기될 수밖에 없는 거죠. 뭐, 음, 조사에 일단, 조사 자체에 사실 갈 때부터 우리가 걱정했던 거잖아요. 아마 가서 아무것도 못하고 돌아올 거다. 얘들이 지금 어제도 우리 각하께서 아, 미국의 이익에 한국의 국익을, 아니, 미국의 국익에 한국의 국익을 잘 일치하도록 만드는 게 필요하다, 중요하다, 이런 이야기를 하셨다고 발칙한 뉴스에서 이야기를 드렸던 바 있는데요. 아, 그런 분들인데 미국의 국익에 한국의 국익을 일치하려고 또 가셨던 거잖아요. 미국이 안 된다 그러면 아, 그건 못 보는 거고, 뭐 못 보여준다, 뭐 이야기를 못 해준다, 아마 그건 안 되는 거고, 이렇게 하고 미국이 철저히 미국이 보여주는 것, 미국이 알려주는 것만 그대로 받아 적어 와서 그것만 보고 돌아오신 마당에 대체 이 조사 결과를 우리 국민들이 얼마나 신뢰할 수 있을 것인가. 이건 이제 별개의 문제가 아닐까 싶네요. 아, 네. 이런 이런 지금 계속해서 방송이 아, 끊어졌다 붙였다를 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못 참겠다. 엠비씨 스튜디오를 점령하자. <laughs> 그러십니다. 아, 정말, 아유, 정말 그러네요. 죄송합니다. 뭐, 말 한 번 하는 동안 지금 세 번이 끊어졌다 붙였다를 해서요. 정말 엠비씨든 케이비에스든 점령해야겠는데요. 이런 <laughs> 꽃다지의 바위처럼 들려드릴게요.
바위처럼.